신기록은 이 분 팔 초고요. 클리어율은 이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 방금 썸네일을 보면은 점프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죠? 첫 번째 앱은 괜찮은데 두 번째 앱은 점프하면 안 되는 그런 것 같은데, 잠깐만, 어라? 내가 예상했던 느낌이 아닌데? 아! 야, 점프도 안 했는데 쳐지네? 아, 잠깐만. 아, 점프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하는 거군요. 오지마. 점프 뭐 하는 게 아니라, 점프를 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 쿵쿵이를, 아이고! 판정이 내려오고요. 여기 있으면 되겠지. 너도 내려오고요. 내려오고요. 야! 아! 아! 아, 위험했다. 어. 아이! 이건 또 뭐야? 그래, 늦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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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봅시다. 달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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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근데 이거 된다. 된다. 충분히 된다. 심지어 중간 세이브가 있군요. 아니, 기록이 조금 길긴 했지. 야, 깔끔했죠? 가자고. 좋아요. 야, 근데 이거 문을 들어가면 내가 한 대 맞아야 되잖아. 중간 세이브를 하고 안 맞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. 야, 요거는 조금 이제부터는 좀 거리를 잘 재야 돼요.
파워를 내려 찍어주세요. 이거는 해골 발판 보내고 떨고. 야, 오지 마라. 야, 나 이거 어떻게 지나갈까? 일단은 일로 올라가야 되나? 어우! 위험했다. 야, 파워는? 파워는 어딨는데? 아하. 좋아요. 잘하고 있어. 오, 중간 세이브 또 주-, 좋구요. 잠깐만. 거리를 잘 재야 돼. 거리를 잘 재야 돼. 잘 재야 됩니다. 그다음 여기를 뿌게. 아, 막아놨네요. 하... 좋구요. 좋구요. 욕심 부리지 마. 좋아요. 끝났나봐. 어? 나 이거 세이브하고 한 번도 안 죽었는데? 이거 혹시 아까 기록 얼마였죠? 이 분 넘었었나? 이야, 오, 신기록 좋구요. 아까 이 분 십일 초였나? 이랬던 것 같은데.